Candy Crush Soda 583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먹는 스테이지인데요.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죠. 일단은 아래쪽에 있는 갈색 초콜릿부터 제거를 하신 후에 남은 초콜릿을 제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콜릿은 엄청난 속도로 퍼져서 사실 공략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하얀색 초콜릿을 먼저 공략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과감히 실패했죠. 그래도 하나를 제거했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를 제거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꾸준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됐고요. 사탕 껍질이 곳곳에 숨어 있어서 나름 도움을 많이 주네요, 확실히. 싼싸싸싸 쏴. 왼쪽과 오른쪽에 특수 캔디들이 저희의 클리어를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 처음에 갈색 초콜릿을 제거하는 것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한 종류라도 제거하는 게 좋은데 하얀색은 3번을 타격을 해야 없앨 수가 있잖아요. 사슬까지 포함해서. 하지만 갈색 초콜릿은 딱 2번이면 없앨 수가 있으니까요. 확실히 없애기에 좋은 것을 먼저 제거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좀 편안하게 넘어가는 스테이지네요. 수고하셨습니다.